혹시 발 디딜 틈 없이 물건으로 가득 찬 원룸이나 작은 거실 때문에 답답함을 느끼신 적이 있나요? 정리를 결심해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고 버리자니 아까운 마음에 다시 제자리에 두는 일을 반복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끈 마리 콘도의 정리법은 단순히 공간을 비우는 것을 넘어 설렘이라는 감정을 통해 자신에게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게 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의 작은 공간을 설렘이 가득한 특별한 장소로 바꾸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해 보세요. 더 이상 정리는 스트레스가 아닌 즐거운 축제가 될 것입니다. 설렘을 기준으로 물건 버리기, 마리 콘도 핵심 철학. 마리 콘도 정리법의 가장 핵심적인 철학은 바로 설렘이라는 감정을 기준으로 물건을 남길지 버릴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건의 기능이나 가격 혹은 유용성을 따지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접근 방식입니다. 우리가 소유한 모든 물건은 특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그 물건을 만졌을 때 마음이 기쁘고 설레는지를 스스로에게 묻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이 질문에 긍정적인 답을 할 수 있는 물건만이 우리의 공간에 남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과감하게 떠나보내야 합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집을 청소하는 행위를 넘어 자기 자신과의 깊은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됩니다. 각각의 물건을 손에 들고 그것이 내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나에게 기쁨을 주는지 진지하게 성찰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설렘이라는 감각이 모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옷처럼 비교적 판단이 쉬운 카테고리부터 시작하여 연습을 거듭하다 보면 점차 자신만의 기준이 명확해지고 결정이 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감각을 익히는 것이 정리의 첫걸음입니다. 물건을 버릴 때는 죄책감을 느끼기보다 고마웠어라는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물건이 한때 나에게 필요했고 어떤 역할을 해주었음에 감사하며 정중하게 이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식은 물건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소유에 대한 책임감을 길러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앞으로 새로운 물건을 집에 들일 때도 더욱 신중하게 이것이 정말 나를 설레게 하는가? 를 묻게 만들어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리를 시작하기 전 집안의 모든 같은 카테고리의 물건을 한 곳에 모으는 것이 마리 콘도 방식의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옷을 정리할 차례라면 집안의 모든 옷을 꺼내 침대 위에 산처럼 쌓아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신이 얼마나 많은 물건을 가지고 있었는지 시각적으로 명확하게 인지하게 됩니다.
이는 종종 충격으로 다가오지만 동시에 정리에 대한 강력한 동기를 부여하는 계기가 됩니다. 흩어져 있을 때는 몰랐던 과잉 소유의 현실을 직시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곳에 모인 물건들을 하나씩 만져보며 설렘 여부를 판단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정리는 단기간에 축제처럼 집중해서 끝내는 것이 좋습니다. 주말이나 휴가를 이용해 온전히 정리에만 몰두하는 시간을 확보하세요. 어중간하게 며칠에 걸쳐 진행하면 지치기 쉽고 결국 정리를 포기하게 될 수 있습니다. 마리 콘도는 이를 정리 축제라고 부르며 단번에 끝내는 집중적인 접근을 강조합니다. 설렘을 느끼지 못하는 물건을 버리기로 결정했다면 그 물건의 처분 방법에 대해서도 고민해야 합니다. 상태가 좋은 물건은 기부하거나 중고로 판매하여 새로운 주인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이는 자원의 낭비를 막고 환경을 보호하는 실천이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그 물건이 새로운 설렘을 줄 수도 있다는 생각은 버리는 행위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주고 오히려 나눔의 기쁨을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버리기 과정은 결국 자신의 가치관을 재정립하는 과정과 같습니다. 내가 어떤 물건에 둘러싸여 살고 싶은지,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지를 명확히 알게 됩니다. 과거에 자신에게 필요했던 물건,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가지고 있던 물건들을 떠나보내면서 우리는 비로소 현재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설레는 물건들만 남은 공간은 그 자체로 주인의 취향과 가치관을 반영하는 특별한 장소가 됩니다. 원룸이나 작은 거실처럼 한정된 공간일수록 설렘을 기준으로 물건을 고르는 작업은 더욱 중요합니다. 공간이 좁다는 것은 곧 내가 마주하는 모든 물건이 시야에 들어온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시선이 닿는 곳마다 나를 기쁘게 하는 물건들만 있다면 그 공간은 물리적인 크기를 넘어 심리적으로 풍요롭고 안락한 안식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마리 콘도 정리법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정리가 끝난 후 남겨진 물건들은 모두 주인이 사랑하고 아끼는 것들입니다. 이 물건들을 소중히 다루고 제자리를 정해주며 살아가는 삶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만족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더 이상 물건에 압도당하지 않고 내가 주체적으로 공간과 삶을 통제하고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설렘을 기준으로 한 버리기는 단순한 정리 기술이 아니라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의 시작입니다. 의류부터 시작하는 정리 마법, 개는 법과 수납법. 마리 콘도 정리법에서 가장 먼저 시작하라고 권하는 카테고리는 바로 의류입니다. 옷은 다른 물건에 비해 설렘의 감정을 판단하기가 비교적 쉽고 정리 후의 효과가 시각적으로 가장 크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먼저 집 안에 있는 모든 옷, 즉 옷장, 서랍, 행거, 심지어 세탁 바구니에 있는 옷까지 전부 꺼내 한 곳에 모읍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옷을 마주하는 것은 자신이 얼마나 많은 옷을 소유하고 있었는지 깨닫게 하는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모든 옷을 한데 모았다면 이제 하나씩 손에 들고 이 옷이 나를 설레게 하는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볼 차례입니다. 옷을 입었을 때의 기분, 촉감, 디자인, 색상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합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망설여지거나 부정적인 감정이 든다면 그 옷은 과감히 버릴 대상입니다. 언젠가 입겠지, 살 빼면 입어야지, 비싸게 주고 샀는데와 같은 생각은 잠시 접어두고 오직 현재의 설렘에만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버리기로 결정한 옷들에게는 그동안의 수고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이별합니다. 그리고 남기기로 한, 즉 당신을 설레게 하는 옷들만 따로 모아둡니다. 이 과정을 통해 남겨진 옷들은 당신이 진정으로 좋아하고 즐겨 입는 옷들일 것입니다. 옷의 양이 줄어들면 옷장 관리가 훨씬 수월해지고 매일 아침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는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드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남겨진 옷들을 수납할 차례입니다. 마리 콘도식 옷 정리의 핵심은 세로 수납입니다. 대부분의 옷을 차곡차곡 쌓아두는 대신 세워서 보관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서랍을 열었을 때 모든 옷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어 원하는 옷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아래에 깔린 옷을 꺼내기 위해 다른 옷들을 헤집을 필요가 없어 정리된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세로 수납을 위한 옷 개는 방법은 독특합니다. 먼저 옷을 평평하게 펼친 뒤 양쪽 소매를 안으로 접어 긴 직사각형 모양을 만듭니다. 그 다음 아래에서부터 위로 2, 3번 접어 스스로 설 수 있는 작은 꾸러미 형태로 만듭니다. 이렇게 접은 옷은 마치 작은 책처럼 서랍 속에 세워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티셔츠, 니트, 바지 등 대부분의 의류에 이 방법을 적용할 수 있으며 옷의 주름을 최소화하는 장점도 있습니다. 서랍장이나 수납 상자를 활용하여 옷을 종류별로 구분해 세로로 수납합니다. 상의, 하의, 속옷, 양말 등을 각각의 공간에 정리하면 더욱 체계적입니다. 특히 양말이나 스타킹은 둥글게 말거나 묶지 않고 옷과 마찬가지로 반듯하게 접어서 세로로 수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재의 탄력이 손상되는 것을 막고 짝을 찾기도 훨씬 수월해집니다. 칸막이나 작은 상자를 활용하면 서랍 내부를 더욱 효율적으로 구획할 수 있습니다.
코트나 원피스처럼 접기 어려운 옷들은 행거에 걸어서 보관합니다. 이때도 원칙이 있습니다. 비슷한 종류, 길이, 색상끼리 모아서 거는 것입니다. 왼쪽에는 길고 어두운 색의 옷을, 오른쪽으로 갈수록 짧고 밝은 색의 옷을 거는 오른쪽 위로 향하는 대각선 라인을 만들면 시각적으로 안정감과 상승감을 주어 옷장 전체가 훨씬 깔끔하고 활기차 보입니다. 이는 옷을 고를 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계절이 지난 옷은 압축팩이나 별도의 수납 상자에 넣어 보관하되 이때도 세로 수납의 원칙을 적용하면 좋습니다. 상자 안에 옷을 세워서 차곡차곡 넣으면 다음 계절의 상자를 열었을 때 어떤 옷이 있는지 한눈에 파악하기 쉽습니다. 투명한 수납 상자를 사용하거나 내용물이 무엇인지 적힌 라벨을 붙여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계절이 바뀔 때마다 옷장을 뒤엎는 수고를 덜 수 있습니다. 옷 정리를 통해 설렘의 기준을 익히고 세로 수납의 효과를 경험하고 나면 다른 물건들을 정리하는 데에도 자신감이 붙게 됩니다. 옷장은 단순히 옷을 보관하는 장소가 아니라 매일의 시작을 기분 좋게 열어주는 나만의 작은 부티크가 될 수 있습니다. 설레는 옷들로 가득 찬 옷장을 열 때마다 느끼는 만족감은 정리가 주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이며 이는 당신의 일상 전체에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서류와 책, 추억의 물건들, 감정적 정리의 기술. 옷 정리가 끝났다면 다음은 책과 서류, 그리고 가장 어려운 카테고리인 추억의 물건들, 즉 고모노, 소품을 정리할 차례입니다. 이 물건들은 옷보다 감정적인 연결이 강하고 설렘의 기준을 적용하기가 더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서류는 설렘보다는 필요성에 따라 분류해야 하는 예외적인 항목입니다. 따라서 서류는 전부 버린다는 기본 전제하에 보관해야 할 것과 처리해야 할 것으로만 나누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서류 정리를 위해서는 먼저 집안의 모든 종이류를 한 곳에 모읍니다. 각종 고지서, 계약서, 보증서, 설명서, 오래된 편지 등이 모두 해당됩니다. 그리고 현재 사용 중인가, 앞으로도 필요한가, 법적으로 보관 의무가 있는가, 라는 세 가지 질문을 기준으로 분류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진행 중인 계약서나 중요한 증명서는 보관하고 이미 처리된 고지서나 사용법을 아는 가전제품 설명서는 과감히 버립니다. 보관할 서류는 파일이나 바인더에 깔끔하게 정리해두면 됩니다. 책 정리는 감정적인 저항이 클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책을 지식이나 지성의 상징으로 여겨 버리기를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마리 콘도는 책 역시 설렘의 기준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책장에 꽂힌 채로 판단하지 말고 모든 책을 바닥에 내려놓고 한 권씩 손으로 만져보며 설렘을 느껴보세요. 언젠가 읽겠지라고 생각하며 몇 년째 읽지 않은 책, 이미 내용을 다 알거나 감동이 희미해진 책은 이제 떠나보낼 때입니다. 진정으로 당신을 설레게 하는 책, 당신의 인생에 큰 영향을 준 책, 앞으로도 몇 번이고 다시 읽고 싶은 책들만이 남을 자격이 있습니다. 책의 양이 줄어들면 책장은 당신의 지적 세계를 보여주는 엄선된 컬렉션이 됩니다. 남겨진 책들은 당신의 취향과 가치관을 오롯이 드러내는 오브제가 되어 공간의 깊이를 더해줄 것입니다. 버리기로 한 책들은 중고 서점에 팔거나 도서관에 기증하여 새로운 독자를 만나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 어려운 관문은 바로 추억의 물건들입니다. 사진, 여행 기념품, 아이들의 그림, 선물 등은 강한 감정적 가치를 지니고 있어 버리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 카테고리는 정리의 가장 마지막 단계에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선 과정을 통해 설렘을 판단하는 능력을 충분히 단련한 후에 도전해야 지치지 않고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습니다. 추억의 물건 역시 모두 한 곳에 모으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추억의 물건을 정리하는 핵심은 과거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현재의 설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 물건이 과거의 행복한 순간을 떠올리게 하는 것은 좋지만 그 기억이 현재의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발목을 잡고 있다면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모든 추억을 물건의 형태로 간직할 필요는 없습니다. 진정으로 소중한 기억은 물건이 없어져도 우리 마음속에 남아있기 마련입니다. 사진을 정리할 때는 앨범에서 모두 꺼내 한 장씩 보면서 설렘을 확인합니다. 비슷한 구도의 여러 장의 사진 중 가장 마음에 드는 한 장만 남기고 초점이 맞지 않거나 누군지 알아보기 힘든 사진은 버립니다. 이렇게 엄선된 사진들만으로 새로운 앨범을 만들면 그 앨범은 정말로 소중한 순간들로 가득 찬 보물 상자가 될 것입니다. 디지털 사진 역시 같은 기준으로 폴더를 정리하면 좋습니다. 아이들의 작품이나 편지처럼 버리기 힘든 물건들은 모두 보관하기보다 가장 마음에 드는 몇 점만 골라 액자에 넣어 장식하거나 스캔하여 디지털 파일로 보관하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물리적인 부피를 줄이면서도 소중한 추억을 간직할 수 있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수많은 물건 속에 묻혀 있는 것보다 엄선된 몇 가지를 소중하게 전시하는 것이 그 가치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이러한 감정적인 정리 과정은 과거의 자신과 마주하고 현재의 나를 받아들이며 미래로 나아갈 준비를 하는 심리적인 치유의 과정과도 같습니다. 물건을 통해 과거의 상처나 부담감을 떠나보내고 오직 나를 설레게 하는 긍정적인 에너지로 현재의 공간과 삶을 채우는 것입니다.
정리가 끝난 후의 가벼움과 해방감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보상이 될 것입니다. 작은 공간을 넓게 쓰는 수납 아이디어, 모든 물건의 집을. 마리 콘도 정리법의 마지막 단계는 버리고 남은, 즉 당신을 설레게 하는 물건들에게 각자의 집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모든 물건에 지정된 자리가 있으면 사용 후 제자리에 돌려놓는 것이 습관이 되어 정리된 상태를 유지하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이는 특히 공간이 좁은 원룸이나 작은 거실에서 빛을 발하는 원칙입니다. 정해진 자리가 없으면 물건들은 다시 어질러지기 시작하고 결국 원래의 혼란스러운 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수납의 기본 원칙은 간결함입니다. 복잡한 수납 시스템이나 도구를 사용하기보다 가능한 한 단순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같은 종류의 물건은 한 곳에 모아 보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모든 문구류는 하나의 서랍에, 모든 약은 구급상자 안에 모아두는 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가위가 어디 있더라 하고 온 집안을 헤맬 필요 없이 정해진 장소에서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작은 공간에서는 수직 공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벽 선반을 설치하여 책이나 장식품을 올려두거나 문 뒤에 거는 형태의 수납 포켓을 활용하여 자잘한 소품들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키가 큰 책장을 두어 바닥 면적을 적게 차지하면서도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시선이 위로 향하게 되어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가구 밑에 숨은 공간도 훌륭한 수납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침대 밑이나 소파 밑에 납작한 수납 상자를 넣어 계절 옷이나 잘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보관하세요. 투명한 상자나 라벨을 붙인 상자를 사용하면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공간을 활용하면 생활 공간을 어지럽히지 않으면서도 수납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수납 가구를 선택할 때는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제품을 고르는 것이 현명합니다. 예를 들어 수납 공간이 있는 오토만, 발 받침대, 은 의자나 테이블로도 사용하면서 담요나 잡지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확장형 식탁이나 접이식 의자는 필요할 때만 펼쳐서 사용하고 평소에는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작은 거실에 매우 유용합니다. 하나의 가구가 여러 기능을 하도록 하여 공간 효율을 높이는 것입니다. 물건을 수납할 때는 사용 빈도를 고려하여 위치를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사용하는 물건은 손이 쉽게 닿는 허리나 가슴 높이의 골든존에 보관하고 가끔 사용하는 물건은 그보다 높거나 낮은 곳에 둡니다.
예를 들어 매일 쓰는 컵은 바로 꺼낼 수 있는 선반 앞쪽에, 손님용 찻잔 세트는 선반 안쪽에 두는 것입니다. 이는 동선을 효율적으로 만들어주고 불필요한 움직임을 줄여줍니다. 서랍이나 상자 내부를 정리할 때는 칸막이나 작은 바구니를 활용하여 공간을 나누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물건들이 서로 섞이지 않고 각자의 자리를 유지하게 됩니다. 특히 주방 서랍의 조리도구나 욕실 서랍의 화장품처럼 작고 다양한 물건들을 정리할 때 유용합니다. 더 이상 서랍 속에서 원하는 물건을 찾기 위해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시각적인 통일감도 공간을 넓고 깔끔하게 보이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수납 상자나 바구니, 파일 박스 등의 색상이나 소재를 통일하면 전체적으로 정돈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내용물이 보이는 투명한 용기보다는 불투명한 용기를 사용하여 시각적인 소음을 줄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신 내용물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깔끔한 라벨을 붙여두는 것을 잊지 마세요. 모든 물건의 집을 정해주는 과정은 단순히 물건을 정리하는 것을 넘어 자신의 생활 패턴과 동선을 이해하고 최적화하는 과정입니다. 정리가 끝난 공간은 당신의 삶을 더욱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물건을 찾느라 시간을 낭비하는 대신 그 시간을 온전히 자신을 위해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마리 콘도식 수납법이 선사하는